Schneid mal lieber einen <laughs> auf. Das ist so. Ach so, dort die Kuppel. Ja, habe ich doch gesagt. Aber ist gut. Ja. Komm. Ich schneid mal hier. Halb. <laughs> das mal <laughs> ja, okay. Ich gehe. Ich 모여서 이거 해 하고 그다음에 그 불꽃 터지면나가어 불꽃 터졌어요. 이있게 먹지. s c h n oder s 뭐라는 감자 맵밑에다 깔고 위에 치즈도 얻었고 막그고요 아. l 이 i c a s mit e e 원래 그 여기 여기 술술 비어 그 사고 코콜안 먹는 사람들 용으로 아 아이스를 티 하나 샀거든요. 아예. 그래서 제가 어제 시내를 갔다 왔는데 아예. 혼자 여기 있으면서 가만 좀볼 거예요. 깜짝어요. 뭐 무슨 얘지 뭐가아 보여.

네. <laughs> 뭐예요? 대박. 아 여기 지금 음? 지금 내가 이걸 말하니까 음, 저, 아무도 없다 한 거잖아요. 네. 그러면 음? 내가 이긴 거잖아. 왜냐면 나도 없었거든. 내가 <laughs> 몰라. 뭐 <laughs> 나도 잠들었어.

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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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? 응? 어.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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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아아아아 저건 누구야, 저거? 아, <laughs> 어, 엄청 잘하는데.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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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이게잘네

아, 뭐, 아, 이고또저 빨간 애 먹어요. 왜나짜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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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w a 와, 진짜 압도적 일데 와, 잘한다, 진짜. 왜 이렇게 잘해? 나 뽑았으면 안 돼. 1등은 아니야. 그치? 아이 o n t 나 걸릴 거 아니야, 그러 나. Mas é minha,